예, 안녕하십니까. <clears throat> 예, 어제 어, 여러분들 일하시는 너무 수고 많습니다. 또 예, 한 주간의 마무리하는 금요일입니다. 예, 제가 또 어제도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서 또 하나를 샀습니다. 여러분들 샀거든요. 그래서 이 번, 육 번, 십이 번, 십사 번, 이십팔 번, 이십, 음, 십사, 이십팔, 삼십육 번이 맨 위에 포진되어 있고, 맨 아래로는 사 번, 십일 번, 이십 번, 이십구 번, 사십삼 번, 사십오 번이 포진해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 중간에 보면은 <clears throat> 팔 번, 십삼 번, 십칠 번, 십구 번, 삼십이 번, 삼십육 번이 포진해 있고요. 그래서 양 사이드로는 한번 보시, 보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아래에 제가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이렇게는 어차피 안 되잖아요. 예, 등수 안에 안 드니까 요렇게 한번 또 제가 구매를 해가지고 이 번, 십일 번, 팔 번, 십육 번, 공사 번 이렇게 한번 사버리면 어떨까. 예, 이렇게 좀 아니면 대각선으로 한번 사보면 어떨까. 예, 이렇게 고민을 해봤거든요. 그래서 다음 주 한번, 한번 용, 검토 한번 해보고 연구해보고요. 아래가 다섯 개잖아요. 다섯 개에서 하나는 맨 위에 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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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여러, 이런 식으로 한번 이렇게 한번 사볼까 제가 한번, 예, 고민 중이었습니다. 그래서 핵심은 여러분들, 예, 이제, 음, 다음 주에 출근 안 해야 되는 게, 예, 목적이잖아요. 그래서 이 맨 위에 줄 뭐 한, 뭐 많이 맞으면 두 개, 뭐 세 개, 뭐 안 맞으면 한 개, 영 개. 그 다음 주도 뭐 영, 영 개 하나 두 개. 그 다음 주도 영 개 하나 두 개 맞으니까 그 아래도, 예, 영 개 하나 두 개, 그 앞에도 영 개 하나 두 개니까 여러분들 적절하게 잘 조합을 잘 해야 됩니다. 여러분들. 예. 적절하게, 예, 조합을 잘 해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번호를 제어할 건 제어하고, 많은 금액 뭐 막 백만 원, 이백만 원 자신 하지 마시고 삼만 원, 이만 원 이내에서 본인이 즐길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무리하게 하지 마시고 본인이 즐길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하시면은 재미도 있고, 또 혹시 합니까? 대출. 예, 너무 여행을 바라, 여행을 바라면 안 되겠지만 그래도, 그래도 지친 스트레스 푸는 게 로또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. 아시겠죠? 오늘도 즐겁게 보내시고 항상 좋은 일만 있기를 바라겠습니다. 예, 이상으로 마치게, 오늘은 아마 또 이따가 살지 모르겠어요. 살지 안 살지 모르겠는데, 예, 아무튼 항상 행복하세요.